안녕하세요, 콩링입니다. 아니 진짜 빡종타투 왜 이렇게 어려워요? 아 진짜 한방이에요. 역시 전 성공했죠? 하, 진짜 죄송해요. 다시 오케이. 한 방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. 아 진짜 에반데 이거. 어, 뭐야, 성공했는데 왜 여기까지 치지? 아 이게 뭐야. 내려갔다 다시 할게요. 오늘 좀 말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. 그건 집중하는 거라서 그거 좀 감안하고 봐주세요. 아 진짜 쉬운 거여도 지금 최고 기록이기 때문에 너무 긴장돼요. 진짜 여기서 죽으면 안 되는데. 죄송해요. 아 진짜 죽지 마라. 진짜 죽으면 나 똥꼬 방. 사람 앞에서 나 똥꼬 방구다.